자, 이번 시간에는 대분수의 덧셈 할 수 있어요 입니다. 수학책 36쪽이에요. 자, 여기를 이제 자세히 보면은, 자, 대분수 덧셈 할 수 있어요인데, 자, 이번 시간에는 제일 중요한 게 공책 쓰는 방법이에요. 자, 여러분들 보통 보면 공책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공책을 제대로 쓰지 못하면 분수를 계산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보통 친구들이 보면 이 공책이 있으면 이 1과 2분의 1을 표현하잖아요. 그럼 그 1과 2분의 1 이렇게 작게 쓴단 말이에요. 작게 쓰면 내가 무엇을 썼는지 이해가 안 돼요. 자, 이해할 수 없으면 내가 문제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공책은 크게 쓴다. 공책을 크게 써서 아무 공책을 아꼈다고 해서 엄마가 혼내지 않습니다. 네, 공책을 아무리 1년 내내 열심히 써봐야, 예? 10만 원치 쓰기가 어려워요. 네? 제가 아무리 공책을 열심히 써도 1년에 4만 원치 이상 써본 적이 없어요. 엄마 공책 4만 원치 썼다고 집에서 혼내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1과 2분의 1 더하기 2와 5분의 2, 우리 이런 생각을 해봐요. 분수 너무 힘들어 생각하는데 이 밑에 숫자를 없애고 한번 생각해봐요. 가만히 보면, 응? 11 더하기 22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닌가? 우리가 1, 2학년 때 배웠던 거랑 비슷해요. 뭐만 달라졌나요? 1보다 작은 수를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1보다 작은 수예요. 그렇게 생각합시다. 대신에 그 안에 숫자가 분수라서 우리가 그것을 이 통분이라는 수로 더해줘야 된다는 게 문제죠. 그것만 빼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자, 쓸 때 어떻게 크게 써라. 그리고 두 줄로 나누어서 중간 줄에 분모 분자를 나타낼 수 있도록 줄을 긋고 1과 2분의 1이라고 써주세요. 더하기 2와 5분의 2라고 써주세요. 이래야지 눈에 크게 띄고 내가 계산하기가 편리합니다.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할 때 우리가 이제 여기 선생님이랑 이 학교에서 계산할 때 통분하는 방법 배웠죠? 2와 5의 통분. 우린 이제 곱해서 할 겁니다. 얘기할 때 자연수가 있잖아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계산하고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한다는 거죠. 자, 그럼 분수는 분수끼리 1과 2는 따로 계산해주고 얘네들은 따로 계산해주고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해준다. 분수는 1, 2분의 1 더하기 5분의 2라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자꾸 같다를 여기로 보내는데 그러지 맙시다. 그러면은 눈이 멀리 떨어져야 되니까 힘들죠? 바로 밑에다가 계산식을 적어요. 그리고 눈이 편하도록 띄워줍시다. 띄워줘야지 우리가 계산할 때 편해요. 자, 1 더하기 2는 그냥 여기서 계산할게요. 3으로 계산하고요. 여기 2분의 1 더하기 5분의 2 여기 계산을 했어요. 자, 이 밑에는 어떻게 할까요? 통분할게요. 2 더하기 5니까 서로 곱해줄게요. 3 더하기 해서 2 곱하기 5, 1 곱하기 5, 분모 분자 똑같이 5를 더해주고요. 밑에도 5에다가 2를 곱해주고 위에도 2를 곱해주면 똑같이 10으로 통분이 됩니다. 자, 더해보겠습니다. 하면 10, 여기는 5, 더하기 여기는 10, 위에는 4. 계산하겠습니다. 3 더하기, 아이고, 안 보인 뻔했네. 10분의 5 더하기, 아유, 계산하면 되네요. 면요. 더하면 9죠. 자, 이제 합하면 되네요. 3과 10분의 9. 약분 되나요? 약분 안 됩니다. 3과 10분의 9가 제 계산의 끝이죠. 자, 이게 여기 밑에 나오는 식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우리 예상했던 거 확인할게요. 1과 1하고 조금 더 많았어요. 1보다 조금 더 많아요. 2와 2보다 조금 더 많았어요. 이거 더하면 어떻게 되죠? 하나, 둘, 셋. 그치? 3하고 두 개가 더하니까 3보다 요 두 개 더하면 3보다 조금 더 많은 4는 안 되고 3보단 조금 더 많은 3보다 많고 4보다 조금 안 되는 어떤 수가 나와야 되죠? 맞네요. 3보다 많고 4보다는 조금 안 되는 어떤 수. 네, 제대로 풀었는 게 맞습니다. 우리 지금 11 더하기 22랑 비슷한 그런 문제를 풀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걸 명심합시다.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네? 자, 그럼 익히기 하나, 둘, 세 문제가 있는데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봅시다. 자, 1과 12분의 5 더하기 3과 크게 키워서 볼게요. 3과 3분의 1. 자, 할게요. 자, 지금 요거는 통분하면 12로 통분되죠? 왜 12로 통분되냐? 지금 3과 12에 그 통분하면 12, 3이 12로 통분되죠? 그럼 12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1과 12분의 5 더하기 3은 12로 통분하려면 4로 바꿀 수 있죠? 4를 곱해주면 12가 되죠? 1 곱하기 4 하면 1과 12분의 5 더하기 3과 12분의 4 됩니다. 그럼 바로 계산해 줄 수 있나요? 자, 여기서 자연수끼리 1 더하기 3, 12 더하기 5 더하기 12 더하기 4 되죠? 자, 하면 4 더하기 12분의 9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4와 12분의 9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약분되나요? 약분됩니다. 약분하면 얼마인가요? 3으로 통분할 수 있죠? 약분할 수 있죠? 약분하면 4, 3, 4와 3분의 3. 오, 완벽한데요. 오, 너무 멋있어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우리 이렇게 보면 되네요. 15 더하기 31 하면 46 됐듯이 우리 지금 제대로 풀고 있는 거야. 자, 우리가 이렇게 계속 생각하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6쪽 익히기 두 번째 문제입니다. 3, 3과 2분의 1 더하기 1과 6분의 1입니다. 2와 6의 통분입니다. 2와 6의 통분하려면 6으로 통분하죠. 자, 6으로 통분한 거 어렵진 않죠? 자, 3, 3, 2는 3을 곱해주고요. 6, 6으로 통분하니까 이건 그대로 둬도 되겠죠? 더하기 1은 6분의 1 계산하겠습니다. 하면 3, 6분의 3 더하기 1과 6분의 1은 3. 지금 더해줄게요. 자연수 자연수끼리 더하기 6분의 3 더하기 6분의 1 이렇게 나누어 줄 수 있죠. 자, 계산하겠습니다. 자연수는 4 더하기 여기는 6분의 4 하면 4와 6분의 4 됩니다. 자, 통분되나요? 아, 약분되나요? 약분하면 3분의 2 되겠네요. 4와 3분의 2 됐고요. 자, 그럼 지금 36쪽 3번 문제. 자, 여기서 마저 풀어버릴게요. 2와 9분의 4 더하기 2와 6분의 1. 오, 이거는 9와 6의 공통분모를 찾아야 되니까 어려우면 9와 6 이렇게 찾아봅시다. 3, 3, 2 더 나눠지는 게 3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죠. 3, 3은 9, 2, 9, 18. 18이 공통분모죠. 자, 18을 공통분모로 한다면, 자, 3 곱하기 6도 공통분모고요. 18은 9 곱하기 2도 18이 되는 거죠. 자, 봅시다. 그럼 우선 요거 두 개는 먼저 모아 놓겠습니다. 2 더하기 2는 우선 모아 놓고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모아 놓고요. 9에는 2를 곱해주고, 그래서 2를 곱해주고요. 6에는 3을 곱해주겠습니다. 그렇게 동분을 이루어줍니다. 그러면 4 더하기 18분의 8 더하기 18분의 3 만들어졌습니까? 자, 더하면 4와 18분의 11 생겼죠. 아, 약분 되나요? 약분 안 되네요. 자, 그럼 4와 18분의 11이 우리가 원하는 답이었습니다. 네. 이게 36쪽 계산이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